진달래읍에 나타난 흉악요괴들은 모두 쓰러뜨렸으니 이제 무한지옥을 봉인하기만 하면 되겠네요.
위스?
아니, 내가 보기엔 이제 보스를 잡아야지. 또 나오지 그래. <laughs> 드디어 무한지옥의 위치에 알아냈다. 무한지옥은 진달래읍 서쪽 너머 가마평야의 지하에 있다. 그래, 가마평야.
그렇군요.
그럼 당장 가마평야로. 하지만 그 외 나쁜 소식도 있다.
위스?
그게 뭐죠? 무한지옥에서 재앙의 요괴가 나왔다는 것 같다.
이 녀석!
전설의 흉악요괴 가마가마가 부활해버렸다. 가마가마. 과거 유마계와 인간계에 큰 재앙을 일으킨 재앙의 대요괴로 불리는 그 가마가마요.
위험해!
그래, 가마가마는 지금 가마평야에서 말, 날뛰고 있다.
그렇다면
피해가 커지기 전에 함께 싸워줘.
가볼까요?
맡겨주세요. 가마평야. 그래, 이제 새로운 필드. 새로운 필드에 간다면은 새로운 동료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좋아.
뭐?
시간여행이 가능하면 난 미래 가보고 싶어. 보통은 미래죠. 보통은 미래를 가고 싶지. 일단 보자고요.
오!
미션, 스토리. 가마가마를 쓰러뜨려라. 무한지옥 봉인된 재앙이 깨어났다. 가마평야에 나타난 가마가마를 봉인하자. 그 전에 순찰이 가마평야가 생겼니? 없네? 가마가마 잡으러 가야겠네요. 가시죠. 오!
가마 가마 가마
야, 원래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애였어? 짱 박혀서 못 움직이는 애인 줄 알았는데?
가마 가마.
가마가마. 얘도 그걸려나?
위험해!
벌써 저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건가? 가슴우상해.
다녀와라!
별거 나오는 건 없네? 막 돌아다니네요 그냥. 새로운 역이 없나? 맵이 근데 단순해서 좋다. 그냥 평자 맵이네요.
오호. 일단 가마가마를 좀 쓰러뜨려 보자고요. 잡몹들은 어차피 계속 리젠 될 테니까, 새로 나올 테니까. 어? 수북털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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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케이. 획득!
오케이. 가마가마.
가마가마한테 들켰나?
가마가마.
요술방어막. 오! 우와!
Go go go!
그래, 얘 그, 안 통하는 거 있잖아요. 야, 쓰러졌어. 범위가 굉장히 넓다. 가자. 원조양 젤리펀치. 아직 만반의 상태는 아니군. 그래? 어, 얘는 부활을 못 시키네. 야, 저 피하기 굉장히 까다로워요. 범위가 너무 넓다. 어이구! 야, 이제 내 공격이 안 통한다. 요술밖에 안 통할 텐데 어신녀가 해줘야 돼요. 지금은 괜찮은데 이 페이지 들어가면 이제 굉장히 골치 아플 것 같은데 이거? 이 능력? 이 능력 때문에 이 녀석 난이도가 그래 높았었던 것 같아. 어, 풍뎅무사다! 어, 오스! 동료, 동료, 동료해야 돼, 얘. 얘 동료해야 돼. 어, 제발. 제발 절로 가! 제발 절로 가! 날 놔줘! 됐어! 오케이, 풍뎅무사! 얘가 아마 B랭크에 진화하면 S랭크 되는 친구일 거야. 됐어!
뭐?
가마가마 해치웠나? 뭐야? 그럴리가.
뭐냐?
뭔가 이상하군.
어, 뭐야? 어? 봉인?
뭐라고 했습니까?
북동쪽 결계가 파괴됐습니다.
응?
거기, 거기 있는 소경은 무한지옥에 있고 가마가는 무한지옥으로 도망친 건가?
위험해.
어? 그럼 이득 아니?
Go go go!
저는 소경으로 고고고! 소경 갔으면 음, 된 거 아니야? 애초에 거기로 쫓아내려고 한 거잖아 우리. 애초에 우리 그 봉인된 곳으로 쫓아내려고 한 거잖아. 저 쥐구슬 먹어봤자 유지가 안 돼요 가면. 어, 뭐야? 수호경 주변에 강한 요괴가. 무한지옥에서 나온 요괴들이야.
조심해라.
우선와인. 확실히 한 장에, 우와! 뭐야 저거? 한 장의 보스인 만큼 강하구만. 할 것도 많고 피해보갈 시간이 없어. 배관기. 아, 그 잡았던 애들이네. 아까 아까 한번 잡았던 애들 부활했나봐. 가드 풀리면 빠세이. 됐어. 사신조. 어! 야, 이거 앞뒤로 샌드위치 했어. 근데 그 샌드위치 한 애가 <laughs> 기용견이어가지고 얻어 맞았네요. 엄마 장군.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야, 얼마나 멀리 떨어지는 거야 이거? 어? 제가 떨어졌는데 이번엔? 그래도 되는 거니? 일단 쓰러뜨리고. 요괴 마법사. 탱커가 아니면은 솔직히 뭐 순삭이야. 열심히 때리면 돼. 왜냐? 오 대 일이거든. 이거다.
Go go go!
이 아픈 무한지옥이다. 가마가마 쓰러뜨려라! 될까 그게?
오, 이렇게 생겼구나. 아래에서 보면 끓고 있네요. 뭐야 저 다크메터.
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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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이겨라!
띠용. 쉴드. 저 쉴드 까야 되는데. 아이고, 언제 풀리지 쉴드? 아이고, 이거 언제 풀리는 거야? 큰일났다. 야, 애들 부활. 자, 요술봉인 훨씬 나아요 그래도. 됐어. 얘들아, 이거 뭐야 이 장판? 아이고, 기용계. 기용계는 살려야 돼요. 힐러란 말이야. 됐어. 공격봉인. 위험한 게 온다. 피할 데가 없나? 수호석? 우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냥 여기 있으면 돼? 아, 이거 아니구나. 찬스! 찬스 지났나? 필살기 있었는데. 이게 다른 애들 필살기 명령이 굉장히 힘들어요. 기용계 힐해줘! 됐어. 반피 깠어요 그래도. 지금 공격봉인이야. 공격봉인 끝나면 힘부적 하나 써야겠다. 이거 부적이 있네.
이것 봐라!
됐어. 일로와 얘들아. 뭐야? 폭탄이 있네. 수호석 부술라고 하나봐. 자, 폭탄 부셨어요. 얘들아 들어와. 어? 계속 나오는구나 리전이. 됐어. 야, 뭐 이렇게 많아? 너무 많잖아. 안으로 들어와. 됐어. 얘들아 기회야. 야, 기회인데 애들이 공격을 제대로 못해. 그래도 차라리 저 녀석이 저 수호석 부수려고 할 때 그때가 제일 낫다. 그래도 그때 정비 시간이 나와요. 애들 피 채울 시간이 생겨. 공격 봉인 때문에 때릴 수가 없네. 그레이트 파워 안 올라나? 어, 풀렸다. 아닌가? 아이고. 지파워다. 이건 얘가 먹어야 돼. 울트라빔! 어디 갔어? 이거 살려야 되는데. 됐어, 살렸어. 아이고. 들어와, 들어와. 응? 아, 어디다 써? 흥부조 썼습니다. 근데 쉴드를 쳐버렸네.
큰일났다. 너무 많이 올라갔어 얘. 이건 뭐지? 부윤양이 부활해줘서 굉장히 편한데? 부윤양이 우리 친구들 부활 쓰러지면 부활도 시켜줘요. 야, 나는 공격 안 받는데 애들이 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도 부윤양은 왜 혼자 기절하냐? 필살기 두근두근 하트! 자, 이걸로 끝내주지. 울트라빔은 <laughs> 내성이었구나. 언제 내성이었냐? 몰랐지. 가자. 그렇다면 빅웨이브! 이건 들어가겠지 뭐. 됐어. 한 대만 더 때리면 돼요. 빠세이! 안되네. 됐다! 가마가마 쓰러트림. 가마가마에서 야, 여태 보스 중에 제일 힘들었다. 엄청 오래 했네 여기다가. 야, 그래, 가마가마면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그럼
무한지옥 공이 날려나봐. 나가시죠. 좋아. 어우, 역대급으로 힘들었다. 미션 클리어. 오호, 버스터즈 랭크도 올랐어. 팔.
보상이 그래도 짜다? 초록 등장. 가마가마의 소스를 얻었어요. 뭐 소재니까 갖고 있으면 뭐 좋은 일이 있겠지. 자, 풍뎅무사. 오, 탱커 이 녀석이다. 이 녀석, 이 녀석을 동료로 맞이해야겠네요. 어신녀를 잠깐 넣어놓든지 해야 되겠어. 우사병을 넣어놓든지. 우사병을 넣어놓을까? 저장.
오!
다들 고맙다. 덕분에 진달래읍의 평화를 지킬 수 있었어.
위스?
부인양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요?
그럼!
사실 나도 진달래읍에서 버스터즈 활동을 시작하기로 했다. 그거 참 좋은 생각이네요.
오,
그래서 부탁이 있다. 나를 이 팀에 넣어주지 않겠어? 오! 당분간 버스터즈가 무엇인지 보고 듣고 배우고 싶거든. 오!
부윤이야!
야, 팀 물갈이 해야겠다.
너의 친구 지금 나왔다.
집 나왔다. 뭐라 했어 방금? 이거 참 믿음직한 후배가 생겼네요.
해냈군요. 흠,
후배라니 대선배다. 응? 자, 이걸 봐라.
대단하군.
오, 뭐야? 부윤양 요괴워치 버스터즈 협회 정, 성, 서, 설립 적묘단 백견대. 가마가마와의 싸움 이후 부윤양님은 모든 요괴들을 불러모아 버스터즈 협회를 만드셨지 말입니다.
굉장하지 말입니다.
헐,
놀랍군!
놀랍군. 이 시대에는 그렇게 전해지고 있는 건가? 그럼 혹시 적묘단과 백견대도 남아있나?
위스?
에이, 적묘단과 백견대를 만든 게 부윤양이었나요?
그럼!
그래, 너희들에게 배운 교훈을 잊지 않기 위해서 지반양에게선 붉게 타오르는 뜨겁고 정의로운 <laughs> 마음을, 백멍이에게선 새하얀 구름처럼 부드러운 다정함을.
잠깐!
항멍이 울어요! 지반양의 적묘단은 그렇다 쳐도 백견대는 납득할 수 없어요.
저요?
왜요?
위스!
하얗고 부드러운 역이라 하면 바로 저 위스퍼 아닌가요? 그러니까 백견대가 아니라 백위스대라고 해야죠.
아,
미안하다 위스퍼. 백견대로 정한 이유는 간단하다. 백위스퍼대는 멋이 없어!
어째서?
오메 쇼크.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멤버 물갈이 해야겠다.
요괴워치 버스터즈 다음 이야기는
키, 키, 킹 오브 버스터즈.
킹 오브 버스터즈! 모든 버스터즈 팀의 일 등을 정하는 큰 대회라고요!
나 냥이 핑크를 사랑하는 마음이라면 일 등이다 냥! 제 이야기 듣고 있나요?
제구 화 노려라 버스터즈의 정점 기대하세요.
뭐야 저거. 그렇다네요.
저장.